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이 풀밭 사이에 비단풀처럼 생긴 식물입니다. 자세히 보니까 비단풀은 붉은 비단 같은 무늬가 있는데 이것은 무늬가 없습니다. 그리고 줄기는 자주빛을 띠면서 옆으로 비스듬히 서서 자랍니다. 옆뿌리의 모습입니다. 비단풀 종류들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헌데 모두 다 이렇게 흰 유액이 나옵니다. 이 비단풀에 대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요 화면에 보이는 이 비단풀은 붉은 무늬가 없는 큰 비단풀입니다. 또 밭 주변 같은 데서 자라는 비단풀도 이 무늬가 없습니다. 헌데 보통 세멘 콘크리트 사이에 땅바닥에 찰싹 달라붙어서 잎에가 붉은 무늬가 있는 그 비단풀은 애기 비단풀입니다. 이 세 가지 다 모두 약재로 사용을 하는데 주로 애기 비단풀, 무늬가 있는 애기 비단풀을 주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물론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 큰 비단풀이나 비단풀도 다 같이 약재로 씁니다만은 애기 비단풀을 주로 비단풀이라 부르면서 주 약재로 사용한다, 그 말씀입니다. 이 비단풀은 비단풀 인삼이라고도 부릅니다. 사포닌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고 또 플라보노이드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해서 독성은 없고 부드러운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 이걸 말려 가지고 가루 분말을 내서 다양한 취향에 맞춰서 식용합니다. 또한 말려 가지고 말린 것 이십 내지 삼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하기도 하고 또 효소를 담아 먹기도 합니다. 설탕과 일 대일 비율로 해서 이 효소를 담아서 삼 개월 후에 건더기는 건져내고 일 년 더 숙성시켜서 물에 타서 복용을 하면은 각종 암 예방 치료 효과가 있고 당뇨라든가 또 장, 치매, 감기, 염증 제거, 두통 등의 다양한 효능을 지닌 약초입니다. 이 비단풀은 이 독성은 없습니다. 하지만 차가운 성질이기 때문에 몸이 차신 분들은 과다 복용 시 설사나 복통의 우려가 있으니 과다 섭취에 유의하시면 되고, 오늘은 사포닌 성분이 많아서 이 비단풀 인삼이라고도 부르는 비단풀이었습니다. 그럼 산야초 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